<laughs> 오르모스 항구는 정말 좋은 곳이야. 처음 보는 물건도 많고 맛있는 것도 엄청 많아. 우와, 역시 수메르에서 가장 큰 항구라서 그런지 장사하는 사람이 많네. 다들 기운이 넘쳐.
아, 어쩌다 이렇게 된 거지.
네가 상상한 대로 조각한 바람에 이 꼴이 된 거잖아. 이럴 줄 알았으면 널 말렸어야 했어. 텐지어 씨 소식을 좀 더 기다렸어야 했다고.
어제 제가 프로토타입 아란나라를 완성했을 때만 해도 아이들이 좋아할 거라고 하셨잖아요. 그래서 시험 삼아 밖에 내놓은 겁니다.
그, 그건 아이들이 이렇게 싫어할 줄은 몰랐지.
아, 어떡하죠?
우와, 다른 사람에 비해서 진짜 기운 없어 보여. 우리가 한번 가보자. <laughs> 안녕, 난 페이몬이고 얜 지나가던 여행자야. 무슨 고민이라도 있어?
아, 아까부터 둘을 눈여겨보고 있었어. 아짜라 조용소에 어서 와. 우리 가게는 오르모스 항구 최고의 장난감 가게야. 적어도 아직은 말이지. 우린 이 프로토타입 아란나라 때문에 고민이야. 일단 너의 의견을 좀 들어볼 수 있을까?
프로토타입 아란나라? 이 목각 말하는 거야? 어, 버섯이 괴물로 변한 것 같은데.
아, 역시 그렇구나. 아, 골치 아프네.
아, 역시 긍정적인 평가는 없군.
그래서 프로토타입 아란나라가 대체 뭔데?
사실 아란나라는 수메르 동화에 나오는 숲속의 정령이야.
우리 가게는 이십 주년 창립 기념일에 맞춰서 어린이들이 좋아하는 아란나라 동화를 테마로 한 아란나라 시리즈 목각 장난감을 출시할 예정이었어. 이건 아이들의 반응을 테스트하기 위해 사전에 제작한 목각 원형이야. 다만 원형을 선보이고 나서 우리가 받은 의견은 예상과 조금 다르더라고.
꼬마들도 프로토타입 아란나라가 버섯 같다고 했어?
아니, 어쩌면 더 심각할지도. 난 아이들의 말을 해석하는 게 좀 서툴거든. 말도 잘 안 통하고. 너희가 대신 물어봐 줄 수 있을까?
그건 아란나라가 아니에요. 아니라고요. 텐지어 아저씨가 쓴 병든 버섯몬과 아란나라를 읽었는데 거기서 아란나라는 포동포동하고 탱글탱글하다고 했단 말이에요. 이 목각은 전혀 안 그렇잖아요.
아이, 장난감이면 포동포동한 게 더 귀엽겠네.
어이, 텐지어 아저씨가 아란나라의 맹세에서 그랬어요. 눈은 속일 수 있어도 마음은 속일 수 없다고요. 이 목각을 보면 어쩐지 마음이 불편해요. 만든 사람의 정성이 안 들어간 것 같아요. 제 마음은 이걸 아란나라라고 인정하지 않을 거예요.
음, 정성이 없다라. 흔히들 하는 얘기지만 좀 애매한 평가네.
카시트랑 알리아는 별로 마음에 안 드나 본데 전 그럭저럭 괜찮아요. 기분이 안 좋아 보여서 오히려 더 짠하고 귀여운 것 같아요.
오, 긍정적인 평가야!
맞아요. 이름이 아란나라만 아니라면 아빠 보고 사달라고 했을 거예요.
으아, 갑자기 안 좋은 평가가 돼버렸네. 꼬마들 의견을 모아봤어.
어때? 아이들이 이 목각을 오래 보다 보면 좀 마음에 들어할 것 같아? 아, 슬프네. 텐지어 씨는 왜 아직도 간다르바 성곽에서 안 오시는 거지?
꼬마들도 텐지어 아저씨라는 사람을 계속 언급하던데 대체 누구야?
텐지어 씨는 오르모스 항구에서 유명한 동화 작가야. 텐지어 씨가 예전에 썼던 열 몇 편의 동화도 프로토타입 아란나라처럼 아이들에게 환영받지 못했어.
근데 일, 이 년 전부터였나? 갑자기 텐지어 씨의 영감이 오아시스의 샘물처럼 솟더니 쓰는 이야기마다 아이들의 취향을 사로잡았지.
맞아. 우리 가파리도 텐지어 씨가 쓴 이야기를 엄청 좋아해. 우리가 아란나라 목각을 출시하려는 것도 아이들 사이에서 아란나라 붐이 일어났기 때문이야. 그래서 텐지어 씨한테 지도를 부탁했더니 승낙하시더라고. 근데 아들이랑 간다르바 성곽 근처에 소재를 찾으러 간다고 떠난 뒤로 지금까지 안 돌아오고 있어. 예상 출시일이 점점 가까워져서 어쩔 수 없이 상상으로만 프로토타입 목각을 하나 만들어 본 거야. 그 결과가 이거고. 에이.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참, 네가 그 여행자라면 우리 대신 간다르바 성곽으로 간 텐지어 씨를 찾아줄 수 있을까? 텐지어 씨가 바쁘시면 직접 모셔올 필요 없고 피드백을 적은 쪽지라도 전해주면 좋겠어. 부탁이야. 아이들의 미소를 위해서라고 생각해줘. 물론 보수도 넉넉히 준비할게.
와, 진짜 다급해 보이네. 아이들의 미소를 위해서기도 하고 보수도 준댔으니까 우리가 도와주자. Oh yeah, 보수!